아, 또 엄살, 씨.
안 들어. 나 빠르게 때려줄게. 시간 아까워.
아, 일 점 먹고 들어간 거잖아, 사스케면.
안 들어요. 으유!
아, 좋겠다, 씨. 하고 니 치고야. 올라가.
아, 테마리 개구대기인데 이거.
안 들어.
흑! 이치노.
세 마리 그냥 우, 우리보다 더 좋은 놈인데.
안 들어요. 그 정도 아니니까.
아, 씨발, 졌다.
으유!
갈게.
어디가?
아, 좆싸기 봐봐.
아, 근데 이치고도 일 티어란 말이지?
안 들어. 세 마리 앞에서 씨발 애기니까.
애기?
와,
그 엄살 좀.
또 시작됐다.
아니, 이가!
아직도 인데. 어쩔, 어, 어쩔 티비, 씨발.
뭐, 아직.
아, 킬 따라온다. 아,
아, 뭐야!
나 이겼어.
그죠?
아!
아, 개새끼야! 아, 새끼 엄살 부려가지고.
아, 아, 이거 기합으로 살았다, 씨발. 아,
아, 이 새끼.
아, 저, 나중에 변신기 쓰면 씨발 승부도 있는데 어떻게 이기라고, 아.
안 들어요.
아!
아니, 벌써 사과.
삼 일 때, 사가 아니라.
그건데.
아, 존나 약해, 아.
안 들어. 코만 물어!
쿠마무라? 그 블리치 대장, 대장 닉네임인데?
안 들어, 개새끼야.
<laughs> 였는데. 아!
고만, 아어!
어, 다 먹어. 아, 그만 따라와! 내 거니까.
싫은데.
아, 존나 아파!
별로 안 아파 보이는데.
아.
코만 물라고, 이 새끼야. 아우.
너무 잘 고마워. 아, 집 보내줘. 씨발, 옷 다 쓰니까.
거 사 레벨 때 있는데, 월화천충.
어? 아닌데?
아니었나. 아니야, 말고.
아, 씨발, 또. 또 보라색 대치가 테이샤!
아유, 개사기구나.
안 들어. 존나 쓰레기니까.
어찌 이기는데, 이거.
내가 할 수를 일단. 아, 무슨 월화천충 십칠 초? 아, 벌써 십!
누가
어, 자, 타임. 어떻게 이겨?
잘 이겨.
아, 시작됐다.
그 구리빵, 어, 어디라고 와, 개새끼야.
아! 존나 아파!
별로 안 아파 보이는데?
아, 그건 죽었겠다.
아, 평탄대한테 씨발 존나 센 거 봐봐. 와, 다 빨아보라.
견, 구경해서 뭐하게? 이 쥐새끼야.
아, 존나 불리하다.
이치로. 흑! 안 들어. 지금 얼마나인데? 아, 진또로.
안 들어.
약호는 오져요, 약호는.
야코 너보다 안 부르는 놈 있어.
음. 아, 십이가!
아, 십타령 좀 그만해라.
직감 십이잖아. 이 쥐새끼야.
다 빨아먹노. 아.
안 먹었는데.
씨발, 가서 조금 양념 먹고 바로 그냥 십 찍어줄게.
싫은데?
아, 캐릭터 존나 힘들구나.
음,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
두 마리 먹을게, 씨발.
아!
아, 아거리구나. 아, 한 방이다, 큐스, 씨발, 아.
그 약호 좀 그만 타줄래? 오면 죽는 거야. 분명히 말했어. 아이, 씹새끼가 이거.
왔을 때. 왔을 때.
가.
아!
아니, 십이가. 아, 갔네. 와!
안 들어.
십육 레벨까지 한 번에 찍네. 어디가 이 기새끼야.
아니, 씨발. 그만 가. 와, 큐스킬 존나 아파.
당장 꺼져.
어?
어! 어, 하나 더 있어.
어. 어, 일부러 쓰게 한 거야.
뭐이? 와이 똑똑했나?
아, 벌써 공이구나, 씨발.
누가?
너.
궁 아닌데?
그럼 거기 왜 갔는데?
그냥 재미로. 풍툰! 풍사칭! 아으 달아. 아, 자, 다 빨렸다!
아, 사천 원밖에 못 먹었다. 아.
아니, 다 빨렸.
안 들어. 존나 불리하니까.
어디가 불렸는데? 존나 얼마나 되지?
와, 너 존나 불리한데? 미쳤다. 세 마리 성장량 말 안 되는구나. 개 십 년.
십 년? 아이고, 올리야.
아, 전투는 또 언제 까나?
새만 먹어도 깔 수 있는데. 사천 원 뺏었으면 내가.
아, 존나 불리해. 아,
그 약호점 테마리 별로 안 좋으니까.
조싹인데?
아, 전혀 개구대기고.
안 들어.
벌써 이십이가.
안 들어.
하지마. 풍둔 풍사진! 다 먹었어.
아, 씨발.
<laughs>
존나 세!
이미 다 먹었을 땐.
실화가 그거. 어, 뺐을 줄 알았더만, 씨발, 못 뺏는구나.
어, 뺐겠나.
어, 얼마나 센 거고, 와.
을! 아이, 씨발!
이런, 씨발.
왜 우울하는데?
아, 씨발, 아, 존나 아깝다.
아, 성장이 안 됨. 죽어?
안 들어.
아, 위좀 바꿨는데, 아이씨. 을!
아, 존나 쓰레기야, 캐릭터. 아!
어여! 라이키, 이 새끼야. 어?
아, 갈게.
아, 왜 이렇게 빨라?
안 물어봤잖아. 바로 여기 있을게, 씨발.
모르겠어.
아!
야른야른한 너의 목소리.
아, 이거 어떻게 이기노, 씨발, 이 친구라. 아,
막상 하다가
아, 벌써 또 올랐다. 아.
떠오를래. 흑!
씨, 죽여줄 거야.
어, 깜짝이야. 왜, 뭐야?
음, 무서웠어.
개새끼가. 버릇없다.
아, 케온 존나 없구나.
그놈의 케어는 언제 좋은데?
음, 사스케 했으면 케온 좋았을 때.
안 들어? 그저 어리니깐. 그저 얼.
케온 존내 없다, 진짜 존내 없어.
대발에서도 별로 안 좋아. 이키마르.
부정 가나?
갈 수 있다며?
아, 또 하나!
뭐라는데? 또 탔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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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고기가!
뭐야? 아, 이 새끼.
아이씨.
아, 전내 도망가야. 이 새끼.
아유.
일로 와.
너!
와. 을.
아유! 아, 평타 데미지 꼬라지 봐봐!
가. 응.
아, 전투에 없으면 못 먹는데, 씨발. 그래.
아, 지맛.
아, 또 갈게, 그냥. 아, 여행 떠나자.
응, 싫어. 을, 을.
아휴, 씨발, 게임 족같이 한다.
일로 와.
아!
아, 지맛, 씨발.
지막슨! 안 들어.
일로 와.
아, 뭐야, 이거!
이 새끼야.
아, 아, 선 정확.
산호, 쓰리망생.
아, 캐릭터 존, 존나 없어, 진짜. 아!
을.
뭐, 장풍기 몇 개야? 어? 이거 기버플 안 맞죠? 아, 가보자.
마순인데?
얼타리 얼타.
와. 아, 운 존나 없어. 아.
아, 이게 왜 터지는데?
아, 일단 돌까.
돌?
아, 이따 보자. 이따 만나자. 와, 집, 집 다시는 안 들어갈게.
을!
아, 언제 왔노?
바로 안 나는데? <laughs>
아, 케온 존나 없어.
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.
아, 전판 이 새끼 안 튕겼으면 그냥 한 거였잖아, 사스케.
뚜루루루룰 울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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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.
아, 운 족같이 없다.
풍둔 풍사침.
아, 들어와라, 씨. 야, 벙파라, 씨. 아! 와, 조싸기.
아, 스턴이 안 들어가 씨발. 이 초도. 뭐야 이 족버그는.
그만 먹어!
뭐 이 초도 안 들어가 너.
아, 나보지 마. 어? 헐, 씨발. 아, 씨발, 조싸기 캐릭터 뭐. 한 방에, 한 방에 컷 내고 있네, 와.
<laughs> 들어가 이 개새끼야.
아.